안 들어가는 걸 추천해, 님들.
적을 처치.
뒤져 이 새끼야. 너도 너도 뒤져 이 너도 뒤져 이 새끼야.
Triple kill.
나 억제기 깨고 있을게. 어? 카멜. 야, 이 새끼 어디서 봤는데? 아, 존나 불쾌했던 기억이 나는데.
환영합니다.
어우, 신기하다.
싸울 준비 됐나?
아, 야, 존나 세긴 해. 어, 말도 안 되게 세긴 해. 야, 진짜 피해서 개꿀이다, 이거는.
흥미롭군.
이평 큐. 도망가, 도망가. 야, 우리 다 털렸다. 블루 두꺼비 털렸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이평.
퍼스트 블러드.
아, 제발 정글아. 아니다. 그냥 죽어라. 간다고 뭐 어떻게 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만 또 못 밀었어? 아, 진짜 개같아 그냥. 야, 카타 하면은 팀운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원래 이게 전판은 제대로 라인전을 이기니까 먼저 붙고 그게 되는데, 카타리나는 뭐 라인전이 약하니까 어쩌고 뭐 그렇게 나오거든요?
왜 그러고?
근데 이거는 내가 솔킬을 땄잖아.
그니까.
근데도 이래. 근데도 집 블루 털리고 이쪽 카정 간다고 딱 가가지고, 아, 아니다. 말해 뭐하냐. 진짜 존나 싫어 그냥. 야, 뭐냐 이 티끌 사온 리신 뭐냐. 차라리 제와드를 사면 안 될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mid 씨에스 차이 나는 거 봐. 이거 원래 그냥 다 박았어야 되는데 못 박으니까 상대 라인 다 받아먹고 나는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마음을 무자비하게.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바드가, 바드가. 솔직히 여기서 그냥 다 뒤져버린 다음에 서렌 치는 게 차라리 마음 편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좀 그래.
돌이킬 수 없어.
부정적일 수밖에 없게 됐어. 뭐랄까, 살짝 그 어둠에 잠식된다 그래야 되나? 살짝 그런 느낌. 나도 긍정적으로 웃으면서 하하호호 하면서 하고 싶은데, 내가 그냥 마법사 뽑으면은 이제 흐웨이 같은 거 하면은 그러니까 우리 팀들 다 뒤져나가든 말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나 혼자서 앞가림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얘는 아니거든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도망갔어야 할 필요가 있지 않았나.
다음에 도망가.
돌아오면은 잡을만해. 이게 안 뒤지는구나. 저 쉴드가 진짜 존나 사기다, 그쵸?
정확히
저거 존나 사기라 생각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간이나
뺐으니까. 야야야야. 잡을만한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나 공속 저렇게 빠른 줄 몰랐어. 갑자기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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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아니 저 푹! 팩! 팩! 아, 나 공속 저렇게 빠를 줄 몰랐지.
싸울 준비 됐나?
지금 잡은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자 하자 해야 돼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까지 노릴라 했는데 저 풀피라서 못 잡음. 아, 근데 바드가 좀 잘해준다, 그쵸? 텔 돌고 십 분, 십 분 지나서 bottom에 워윅이 억지 갱 간 거 한번 딱 자르면서 리신 키우면서 리신 체급을 워윅보다 훨씬 좋게 만들면 할만해.
정했어.
그게 만약에 선행이 안 됐다? 그냥 져야 됨. 아, 이건 그냥 라인 버리고 한번 봐줘야겠다. 그쵸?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힘들어.
제압되었습니다.
개꿀. 아, 텔 탈게, 텔 탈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텔 타야 될 것 같아. 진짜 농담 아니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위험했다니까? 이거 리신 죽으면 큰일 남. 워윅이 저기 가서 캐틀 잡은 거 차라리 나. 이러면 이거 공짜잖아. 이거 빨리 먹어. 자유 챙겨줘야 돼. 자유충만 챙겨도 not bad. 그래도 워 오공이 블라디 상대로 지금 안 죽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긴 하다. 이거 내가 그냥 아우, 풀 잘 썼다. 블라디가 잘하는 애 같은데 보니까? 저거 맞풀 안 쓴 게 블라디가 좀 잘하는 애야. 그리고
돌이킬 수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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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어이, 저 궁 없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블라디를 죽여놓으면은 구도가 달라짐. top 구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캐틀이 앞가림만 잘하면 살짝 달라질 텐데 이게 바드는 잘하는데 케이틀린이 좀 자주 죽네. 죽는 건 둘째 치고 얘가 멘탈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
목표는 벌써 정했어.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오! 야, 뭐야 이 새끼. 야야야, 나 데려가 데려가 데려가. Good. 이 새끼 텔만 뺐어. 개꿀.
공정한 플레이?
이 썼나? 모르겠어. 아, 미안. 헤헤, 개꿀. 아!
마음을
최후의 순간이다. 와! 아, 지랄하지 말고 집중하자. 나 어, 너무 무서워. 이 새끼 피냄새 맡고 올 수도 있거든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음파! 아까 플래시를 안 뺐구나.
싸울 준비 됐나?
내가 top 봤을 때.
돌이킬 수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아, 이게?
전장의 지배자.
상대가 아니.
와, 이거 개 억까다. 어, 게임 진짜 초야바이다. 초야바이. 내가 천 원이 아닌 게 그닥 유리하지 않아 보인다는 그런 느낌.
공정한 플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음엔 도망가. 싸울 준비 됐나?
전장의 더블
진이 멍을 때려줘서 참 다행이다. 그치? 리신 도와줘야겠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빨리 가자. 바드도 느꼈다. 나 이것만 터트리고 집. 딜뽕 맛을 못 본다는 게 참 너무 개같아.
돌이킬 수 없어.
분야로 한번 잘 씹어야 돼서. 바드가 좀 잘해. 바드가 좀 많이 잘해. 그래서 좀 든든해. 아, 십, 십 세 진짜.
외모도 능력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멘탈 나갔구나. 개꿀. 고맙다. 아, 포기해줘서 너무 고-, 어이, 에이.
어?
목표는
<laughs> 야, 무빙 좀 친다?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야, 후퇴, 후퇴, 후퇴하라! 갈 게 아니고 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던지지 마. 제발, 제발. 그런 거 하지 마. 블라디 흐웨이 저거 value 개 좋아가지고 던져주면 안 돼, 사실.
공정한 플레이.
아니, 워윅 이쪽으로 뛸 수도 있거든? 아, 나 저거 존나 불안하다, 진짜. 먹지마, 먹지마, 씨, 먹지마. 저기 있네. 와우, 뭐야.
멀리
급하다. 가야 돼.
너무 아쉬워.
아우, 진짜, 씨, 하얀 빛. 야, 내 펜타! <laughs> 펜타가 문제가 아니긴 해. 이겨야 되긴 해. 야, 근데 진짜 존야 개꿀 맞돌이 맞죠, 님들. 진짜 이래서 사야 된다니까? 죽여줘. 야, 진짜 바드 진짜 기가 막히다. 바드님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어, 망설이는
어, 진짜. 아, 진짜 바드님 때문에 내가 게임을 한다, 게임을 해.
상태가 안 되는
아, 아, 아파.
목표는 벌써 정했어.
후웨이까지 죽이고 싶었는데. 여기, 여기, 리신아, 여기, 여기. 플래시로 찾을 거야? 어?
정확히
오우, 야! 아이, 존나 아파. 뭔진 모르겠는데 존나 아파. 야, 럭스가 먹어 진짜 다행이다. 고마 걸어놔.
공정한 플레이.
플래시. 아, 진짜 왜 내가 플래시야! 아니, 이게. 아, 야, 야, 리신이 여기서 흐웨이 잡자고 할 게 아니고 아까 말했잖아. 이거 진 럭스 잡으러 가면은 이렇게 안 됐는데. 아, 진짜 리신 복병 맞음. 진짜 구라 안 치고. 내가 왜 바드 칭찬만 하는 줄 알아요? 바드만 잘하니까 <laughs> 리신은 그냥 이 상황이 이렇게 좋게 되니까 기분이 좋아진 거고, 딱히 리신이 잘하지 않았으면 이 판 초반에 리신이 했던 행동들을 기억해보세요, 님들. 안 들어가는 걸 추천해, 님들.
돌이킬 수 없어.
뒤져, 이 새끼야. 너도, 너도 뒤져, 이, 너도 뒤져, 이 새끼야. 나 억제기 깨고 있을게. 어어? 어어?
상태가 안 되면 친구는 아이, 적은
<laughs> 그 억제기는 못 깨겠다 얘들아. 아 존나 역겨운 게 뭔지 알아요 님들? 이십오 킬 이 데스인데 여기서 내가 일 데스에서 이 데스 정도만 더해도 게임 진다는 사실. 일 데스 하면 위험하고 이 데스 하면은 게임 거의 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펜타 개쓰레기 새끼들아. <laughs> 펜타. 아 우리 팀들은 뭔가 그냥 속 편하게 게임하는 것 같아. 진짜 어이없어. 여기서 이러고 있는 이러고 있을 게임이 아니야 얘들아 사실. 얘들아. <laughs> 아 얘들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야 이씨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super carry. Carry.